근데 왜 현재로는 자꾸 눈물이 보이죠? 눈물이 핑글핑글 도는 눈물이 보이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고 있어요. 마음대로 뜻대로 안 되는 것도 많으셨죠. 그리고 3년은 조금 힘들었다고 봐요. 여기저기 치이는 구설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았나 싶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선생님께 또 한 인물의 사주를 가져와 봤어요.
네.
네네. 제가 오늘 가져와 본 인물의 사주만 선생님께 드려볼 텐데, 선생님이 평소에 점사 보시는 것처럼 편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나오는 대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오늘 제가 가져와 본 인물의 사주는요, 1960년.
머리는 참 똑똑하시네요. 영리하시고 말도 좀 잘하시고요.
네네네. 음,
60년생이면 경자생 쥐띠신가요?
맞습니다.
뭐 나라에 밥을 드시나?
음,
공무원이세요? 아니면 정치인?
아, 그런 쪽이 좀 보이세요?
네.
음,
뭐 정치를 한다든가 아니면 그쪽으로 많이 보니. 근데 왜 현재로는 자꾸 눈물이 보이죠?
아, 그래요.
네, 눈물이 핑글핑글 도는 눈물이 보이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고 있어요. 근데 사주에 보면 11월 1일이면 참 많이 빌고 가야 되는 사주거든요.
음,
많이 빌어 갖고 가야 될 사주고, 좀 이분이 보면 시력이 지금 안 좋으신가, 시력이 좀 많이 안 좋아 보여요.
음, 음,
시력도 많이 안 좋아 보이고 건강도 좀 많이 안 좋아 보이네요.
네네네네.
공무원 맞으세요? <laughs>
그런 쪽이 계속 보이시나 보네요.
네. 아니 공무원 <laughs> 설마 대통령?
음.
<laughs> 설마 대통령이세요?
그럼 선생님 보실 때 이분 좀 성향이나 성격 좀 어떤 사람인 것 같으세요?
성격은 그리 나쁘지는 않으세요. 성격도 좋고 남을 배려하는 마음도 참 좋으신 분인 것 같고, 정말 이분 같은 경우는 나라에 밥을 먹으라도 또 먹으라 했거든요.
네네네. 음,
나라 밥 먹고 살아라 해도 살아 했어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나라 밥을 먹다 보니까 명을 좀 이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원래는 명이 좀 사주에 보면 짧은 분이 있잖아요.
음,
긴 분도 있고 짧은 분도 있지만
네네네.
머리는 참 영리하나 신경을 쓰는 일이 되게 많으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네네네.
머리도 복잡하고 머리도 아프고 잠도 제대로 못 이룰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음, 네네네네.
근데 어찌 보면은 나름대로 열심히 산다고 살고 열심히 베푼다고 베풀었지만 마음대로 뜻대로 안 되는 것도 많으셨죠. 그리고 3년은 조금 힘들었다고 봐요.
여기저기 치이는 구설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근데 돈 걱정은 없으세요, 이분은.
음, 아, 그래요?
11월 1일생이면 사주에 보면 돈도 있어.
음, 네네네.
나름 나쁘지는 않으세요. 그리고 누군가가 이 집에는 되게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 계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선생님 보실 때 이분의 지금 좀 상태를 좀 봐주신다고 하면은 지금 좀 이분은 어떤 상태인 것 같나요?
참 좋단 말도 못하겠고요.
음,
나쁘단 말도 못하겠어요. 정확하게 말씀을 안 해주시니까 그냥 제가 나오는 그대로 얘기를 하자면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다.
음, 네네네. 음,
그냥 근데 들고 가는 짐, 어깨가 무거워요.
음,
어깨가 되게 무거워. 그러니까 내가 안고 가야 될 짐, 뭐를 하시는지 정확하게는 뭐 그거지만 그래도 많은 거를 짐을 많이 안고 가다 보니까 어깨가 되게 무거운 상태거든요.
네네네.
올게 지난, 눈물바람이다. 좀 있으면. 그냥 눈물바람이에요.
음,
그냥 눈물이 되게 많이 흘리고 있을 거예요.
네네네.
말도 못하고 누구한테 기대지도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나름대로 한다고 하고 나름대로 산다고 살았는데 뭔가 모르게 고비다.
음, 음, 네네네.
지금 고비로 보이거든요.
음,
고비가 좀 겪어옵니다. 삼재라서 그렇나? 삼재라서 그러나 고비다. 눈물이에요.
음,
이거 빨간 거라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죠.
네네네. 음. 그러면 선생님 보실 때 이분 이제 내년 그러면 신년 운세를 더 좀 궁금할 텐데 을사년의 운기 자체는 좀 어떻게 보이세요?
딱히 좋단 말도 못하겠어요.
음,
딱히 안 좋단 말도 못하겠어요. 근데 주위에 뭔가 모르게 산만해요.
네네네네.
주위에. 그냥 여자든 남자든 좀 산만하다고 많이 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자꾸 주위에서 자꾸 휘저는 게 보여. 이렇게
음,
자꾸 이거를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이래 휘저는다 해야 되나? 그런 걸로 많이 보이거든요.
어, 그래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도 좀 모든 걸 좀 내려놨으면 좋겠어요.
음,
내려놓으면 좀 한결 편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네네네. 음, 그리고 이분은 지금 되게 뭐, 어떻게 보면은 되게 마음이 편치만은 않은 그런 상황인 걸로 보이시는 걸까요?
네, 좀 그런 무겁습니다. 그냥 어깨고 머리 무거워 <laughs> 그냥 좀 무거운 짐으로 보여요.
음,
뭔가 모르게 무겁게 좀 안고 가는 건지 아니면 선택한 길이가 이 길인지. 그러니까 지금 이분이 가고 있는 길요.
음,
그러니까 선택에 따라서 지금 무거워요. 그냥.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 보실 때 이분은 지금 이렇게 시끄러운 게 계속 좀 이어질 거.
그냥 주위에 여자든 남자든 시선에서 자꾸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조금 자꾸 이렇게 구설에 관재에 시비 쪽으로 자꾸 건드린다고 봐야 되나요?
음, 네네.
네.
음,
솔직히 이분을 탓하기 전에도 본인들도 깨침 깨달음이 좀 있어야 안 되나 싶은데
네네네네.
그냥 뭔 말을 못 하겠네요. <laughs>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해 주시는 걸로 하고, 네네.
네.
그래서 다음에도 또 제가 이런 인물 있으면은 이렇게 가져와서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걸로 이렇게 또 진행해 볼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